문정인 교수가 이제 뭐 사드 때문에 동맹이 깨지면 뭐 그런 게 무슨 동맹이야 부터 시작해서 몇 마디 말을 했습니다. 뭐 워딩은 좀 더 정교하지만 요거를 이제 저희가 뭐랄까요? 파파이스 고정 최고수.
거의 준고정급.
네, 네. 사안만 생기면 달려오셔서 신경질을 내고 가시는 <laughs> 정세현 전 장관님을 모셨습니다. 여기서 시작됐어요. 문정인 특보가 사드 때문에 한미동맹이 깨지면 그게 동맹이냐. 좀 더 정확한 워딩은 무기체계 하나에 불과한 사드인데 사드 때문에 동맹이 깨진다고 하는데 무기체계 하나 때문에 동맹이 깨진다면 그게 무슨 동맹이냐. 이런 발언을 했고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거의 대부분의 언론이 막 미국이 막 지금 큰일 났어 지금. 한미동맹 다 박살! 이 상태가 된 것처럼 포탈에서 막 쏘아대고 그다음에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도 포탄을 쏘고 국민의정당에서도 아마추어라고 막 시계를 보시네. <laughs> 그리고 나서 주요한 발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환경영향평가를 해야 한다. 그래도 이것도 난리가 났어요. 지금 막 미사일 쏘고 있는데 환경영향평가를 언제 하냐고 막 그렇게 야당에서도 난리 났고 미국에서도 아주 그 친일파 있어요. 그 마이클 그린이라는 새끼가. <laughs> 걔가 특례를 만들어서 빨리 진행시키라고, 시간 끌지 말라고 이런 식의 말을 포럼에서 했다고 하고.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북한이 북핵을 동결할 시 전략자산을 미국과 상의해서 축소할 수 있다. 셋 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나 이것이 제가 지식이 짧아서 그런 것인지 장관님을 모시고 이 발언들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모셨습니다. 이 발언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학자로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외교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자문해야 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특보로서 해야 될 말을 했다고 봅니다.
예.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이런 얘기를 해서 되느냐 하는 것이 우리 국내 보수 언론들의 비판의 핵심이었었어요.
예.
미국에서는 오히려 조용합니다.
한미 관계 전문가 중에 그 얘기 맞다, 이렇게 동조하는 미국 전문가들이 있더라고요.
예.
미국에도 있죠. 그러니까 이 옳은 말을 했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 국내에서 더 난리가 났죠. 어떤 신문에서는 오늘 아침입니까? 어저께 신문에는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적전 분열을 일으켰다. 그러니까 외교특보와 외교안보 특보와 막 그 청와대가 적전 분열을 일으켰다. 그거 진짜 종미주의자 입장에서 보면 중대한 발언이에요. 이게. 미국을 보고 적이라니.
<laughs> 참.
장관님식 개그를 하신 거예요. 빵빵 터져줘야 돼요.
그건 아니고 무슨 개그는 내가 무슨 아재인가. 근데 문정인 교수가 지금 미국의 워싱턴 DC까지 들어가서 그 얘기를 한 거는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해야 될 일들의 상당 부분을 지금 해준 거예요. 우리의 국가 이익을 키울 수 있는 쪽에서 반드시 해야 될 말들을 지금 미리 해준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게 사전 주사, 예방주사를 놓은 것 같은,
예방주사.
잽을 살짝 이렇게 준 거예요.
그렇지, 그거 있고, 그런 점에서 한미정상회담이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우리한테 불이익을 안겨주는 것보다 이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이 고속도로에 포장을 하고 온 거예요.
네. 우리 이렇게 할 거다, 이렇게.
좀 도로 포장을. 근데 상당수의 사람들이 북핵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미국이 하자는 대로 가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건 아닙니다. 북핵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황을 주도해야 돼요. 왜? 솔직히 말해서 북핵이 미국한테는 해결되면은 편하고 안 돼도 그렇게 나쁠 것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북핵 문제는 우리한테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북한이 핵을 한 개라도 더, 핵실험을 한 번이라도 더 해서 북핵 능력이 거의 고도화되거나 또 경량화, 다중화되면 그만큼 우리는 북한한테 핵 멱살 잡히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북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철학, 그리고 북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되는 입구, 그걸 오늘 이번에 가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정인 교수의 발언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은 너무 거칠게 표현하는 건지 모르지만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해결을 바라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고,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상황을 주도해서는 안 된다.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것이 좋다라는 그런 입장에서 지금 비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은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직접 했으면 더 좋았을 내용들입니다.
문정인 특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청와대가 아, 그거 너무 나갔어. 그거 아니야. 라고 경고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마 엄중경고라는 단어를 언론에다 흘렸던데,
네.
엄중경고라는 단어가 실제로 쓰여졌다면 가만 안 있을 성격입니다, 그 사람은.
장관님하고 좀 비슷한가요?
뭐 그렇지.
그리고 실제로 엄중 경고를 받았으면, 근데 청와대 안에 엄중 경고를 할 수 있는 그 배짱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자, 아니요. 그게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참모 중에, 대통령 수행하는 참모 중에 경우에 따라서는 실무적인 협상을 사전에 조율하거나 사전 조율을 하기 위한 실무 협상을 하거나 할 때 그런 식의 그 소위 뭐라고 해요? 영어로는 그 같은데 뭐 용기, 배짱?
네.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줘야 돼요. 대통령은 good cop 역할을 하고 참모들이 배드 캅 역할을 하면서 미국한테 따질 거 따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지. 동맹이 뭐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찍어 누르는 게 동맹인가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줘야 돼요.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걸로 사드 때문에 사드 배치 문제가 해결 안 되고 사드를 철수하면은 동맹을 깰 수 있다고 아마 트럼프가 겁을 줄 것 같으니까 미리 그러면 그 동맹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일종의 그 경고를 보낸 거죠. 애국자예요.
<laughs> 그 통일부 장관 하실 때 겪어본 소위 이제 우리나라의 전통 외교부 라인들 있지 않습니까?
네.
또는 뭐 워싱턴에 나가 있는 그 엘리트들이 나가는 거거든요. 우리 사회에서. 워싱턴에 나가 있는 특파원들 또는 우리 사회 주류 관료들의 친미의 정도가 어느 정도예요?
잘못하면 인신공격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문정인 교수가 기자들하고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워싱턴 특파원들 중에 그런 질문을 했다고 그래요.
네.
나는 그 원문을 못 봤는데 중앙일보의 배명복 논설위원이 원문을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제 녹취록을 읽어보니까 원문인지 녹취록인지 모르겠는데 그 칼럼에 그렇게 썼습니다.
네.
정확한 표현은 모르는데 어떻게 감히 사자의 수염을 코털을 뽑는 그런 발언을 하느냐 하는 식의 질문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문정인 교수가 평소의 성격대로 발끈했겠지. 그러면서 이제 뭐 그렇게 깨지면 동맹도 아니다 하는 식의 얘기를 했겠는데, 바로 어떻게 감히 미국한테 그런 얘기를 여기까지 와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는가?
미국의 심장부에 와서.
그렇지.
네.
소위 TPO라고 그러잖아요. 타이밍, 어떤 말은 타이밍이 중요하고 말하는 place가 중요하고 또는 그 어떤 상황에서 어떤 occasion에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TPO를 중시합니다. 정치적인 의미가 있는 얘기를 할 때는 TPO를 잘 선택해야 된다. 어떤 사람들은 그 TPO가 적절치 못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미국 중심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런 거예요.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미국한테 그렇게 대놓고 막말을 하느냐 하는 식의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좀 서글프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머리에 먹물이 들어기 김동철인가 그 작가, 꼬방 동네 사람들 그 작가 무슨 동철이죠. 국회의원도 한번 했는데 책을 안 읽어. <laughs> 학꼬방 동네 사는 사람들의 애환을 그린 단편입니다만은 거기에 이제 먹물든 사람, 먹물이 들었다고 그러지. 이제 되게 유식한 사람을 먹물이라고 줄여서도 말하는데 우리나라에 먹물든 사람들이 상당수가 미국의 그 심기를 불편하게 하면 안 된다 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해요. 예를 들면 가령 북한이 또 무슨 뭘 했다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회의 도중에 격노했다. 그 격노라는 단어는 이게 전하께서 말씀을 그럴 때 쓰는 말 아니에요. 격노. 어? 바로 그 미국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얘기는 높고 낮은 나라가 있다는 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지가 격노하면 뭐 어쩔 건데. 트럼프가 격노했다고 그 걱정을 할 것이 아니라 왜 우리 이 국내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힘들게 자꾸 여론을 조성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격노해야 돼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나 이것이 제가 지식이 짧아서 그런 것인지 장관님을 모시고 이 발언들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모셨습니다. 이 발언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학자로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외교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자문해야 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특보로서 해야 될 말을 했다고 봅니다.
예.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이런 얘기를 해서 되느냐 하는 것이 우리 국내 보수 언론들의 비판의 핵심이었었어요.
예.
미국에서는 오히려 조용합니다.
한미 관계 전문가 중에 그 얘기 맞다.
예.
이렇게 동조하는 미국 전문가들이 있더라고요.
미국에도 있죠. 그러니까 이 옳은 말을 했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 국내에서 더 난리가 났죠. 어떤 신문에서는 오늘 아침입니까? 어저께 신문에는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사전 주사, 예방주사를 놓은 것 같은,
예방주사
재벌 살짝 비슷한 건가요?
그렇지, 그거 있고, 그런 점에서 한미정상회담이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우리한테 불이익을 안겨주는 것보다 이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이 고속도로에 포장을 하고 온 거예요.
네. 우리 이렇게 할 거다, 이렇게.
좀 도로 포장을. 근데 상당수의 사람들이 북핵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미국이 하자는 대로 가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건 아닙니다. 북핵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황을 주도해야 돼요. 왜? 솔직히 말해서 북핵이 미국한테는 해결되면은 편하고 안 돼도 그렇게 나쁠 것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북핵 문제는 우리한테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북한이 핵을 한 개라도 더, 핵실험을 한 번이라도 더
거의 대부분의 언론이 막, 미국이 막 지금 큰일 났어, 지금. 한미동맹 다 박살! 이 상태가 된 것처럼 포탄에서 막 쏘아대고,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도 포탄을 쏘고, 국민의정당에서도 아마추어라고 막 시계를 보시네. <laughs> 그리고 나서 주요한 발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환경영향평가를 해야 한다. 그래도 이것도 난리가 났어요. 지금 막 미사일 쏘고 있는데 환경영향평가를 언제 하냐고 막 그렇게 야당에서도 난리 났고, 미국에서도 아주 그 친일파 있어요. 그 마이클 그린이라는 새끼가. <laughs> 걔가 특례를 만들어서 빨리 진행시키라고, 시간 끌지 말라고 이런 식의 말을 포럼에서 했다고 하고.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북한이 북핵을 동결할 시 전략자산을 미국과 상의해서 축소할 수 있다. 셋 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 문정인 교수가 이제 뭐 사드 때문에 동맹이 깨지면 뭐 그런 게 무슨 동맹이야 부터 시작해서 몇 마디 말을 했습니다. 뭐 어디는 좀 더 정교하지만 요거를 이제 저희가 뭐랄까요? 파파이스 고정 최고수. <laughs>
거의 준고정급.
네, 네. 사안만 생기면 달려오셔서 <laughs> 신경질을 내고 가시는 <laughs> 정세현 전 장관님을 모셨습니다. 여기서 시작됐어요. 문정인 특보가 사드 때문에 한미동맹이 깨지면 그게 동맹이냐? 좀 더 정확한 워딩은 무기체계 하나에 불과한 사드인데 사드 때문에 동맹이 깨진다고 하는데 무기체계 하나 때문에 동맹이 깨진다면 그게 무슨 동맹이냐? 이런 발언을 했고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적전 분열을 일으켰다. 그러니까 외교특보와 외교안보 특보와 막 그 청와대가 적전 분열을 일으켰다. 그거 진짜 종미주의자 입장에서 보면 중대한 발언이에요. 이게. 미국을 보고 적이라니.
<laughs> 참.
장관님식 개그를 하신 거예요. 빵빵 터져줘야 돼요.
그건 아니고 무슨 개그는 내가 무슨 아재인가. 근데 문정인 교수가 지금 미국의 워싱턴 DC까지 들어가서 그 얘기를 한 거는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해야 될 일들의 상당 부분을 지금 해준 거예요. 우리의 국가 이익을 키울 수 있는 쪽에서 반드시 해야 될 말들을 지금 미리 해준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게